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사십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낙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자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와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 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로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음에 대한 말씀을 여러 차례 하셨고 오늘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제자들이 이전과 좀 다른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라고 말씀하는 것을 보면 이전과는 다르게 제자들이 조금은 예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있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반드시 부활에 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내가 갔다가 다시 올 것이다. 너희가 거할 거처가 준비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 있는 곳에 영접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구 절부터 십일 절 말씀에도 보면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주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약속을 하셨고 또한 승천하신 그때에도 천사들이 예수님 다시 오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제자들에게 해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마음을 품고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한 걸음 더 나가서 이제 자신이 누구이신지에 대한 구체적인 말씀도 해주십니다. 육 절과 칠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통하지 않으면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처음 하신 것은 아닙니다. 이미 예수님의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했던 사람들이 찾아왔을 때 너희가 육신의 양식을 구하지 말고 하늘로부터 내려온 생명의 떡을 먹으라고 말씀하셨죠. 그 생명의 떡을 먹어야 너희가 살 수 있다는 것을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또다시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나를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당시 유대인들은 잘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표적을 보고 또한 예수님께서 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따르기는 했지만 결국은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후에는 모두가 다 흩어져 버렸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 마음 가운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면 율법이 우리를 살려줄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된 이유는 바벨론 포로 이후에 생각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이 나라가 망하고 성전이 무너지고 난 이후 포로 생활을 하게 되는데 이 사람들이 포로 생활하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야, 우리가 어떻게 망하게 됐지? 어떻게 성전이 무너졌지? 이건 말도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왜냐하면 당시 전쟁이라고 하는 것이 신들의 전쟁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전쟁에 패하게 되면 자신들이 섬기는 그 신이 승리한 그 나라의 신 밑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생각에, 아니 그러면 바벨론 사람들이 섬기는 신이 우리가 섬기는 그 하나님보다 힘이 더 세단 말이야? 우리는 온 천지 만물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고 믿고 살아왔는데 그게 잘못된 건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결국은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들의 나라가 망했고 성전이 무너졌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회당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시작됩니다. 철저하게 자녀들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회당 교육이 시작되었고, 칠십 년 포로 생활을 마치고 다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면서 그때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겠다고 하는 작정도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작정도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나라가 망하고 난 이후에는 회당 교육을 하면서 야, 그래도 우리가 철저하게 율법을 가르치고 율법대로 살아야 돼. 그 말씀을 시작하는 것은 어쩌면 다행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떻게 변질되었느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뒷전에 두고 장로의 유전이라고 하는 이 안식일을 어떻게 지킬 건데? 안식일을 철저하게 지키려고 하면 이런 이런 것은 해야 돼. 성경에서 말하는 그 본질로부터는 벗어나고 규칙과 규범들을 만들어 놓고 이것을 잘 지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야. 그렇게 시간을 지나오다가 예수님 시대에도 그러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을 가르치시는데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왜 장로의 유전을 지키지 않느냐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이 사람들 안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율법이 우리를 구원해 줄 거야 라고 하는 생각들을 굳건하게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메시아가 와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진리요 생명이요, 예수님께서 자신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아무리 말씀하셔도 아니야, 율법이 우리를 구원해 줄 거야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영향이 제자들에게는 없었을까요? 제자들도 동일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 제자들에게 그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육 절 말씀을 다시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이 너희를 구원해 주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아무리 율법을 지킨다고 한다고 한들 너희가 그 율법 전체를 완전하게 지킬 수 있느냐라고 묻고 있는 거죠. 그럴 수 없다고 하는 것을 로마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말씀에 보면 믿음의 법을 말하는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구원받는 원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믿고 부활하심을 믿고 다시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바로 그 원리를 말씀해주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에베소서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구원을 계획하셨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하나님의 구원을 실행하셨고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믿는 사람들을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인치셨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통해서 이루어졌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도 예수님께서 임의대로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을 온전히 이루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렇지만 이 말씀을 믿지 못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 절과 십일 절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임의대로 스스로 말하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구약의 말씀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말씀하셨고, 너희가 이것을 믿지 않는다면, 내가 너희에게 전한 이 말을 너희가 믿지 않는다면 내가 너희에게 행한 그 표적을 통해서라도 믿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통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께 나가는 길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꺼내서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허락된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허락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이유도 거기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이 구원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 예수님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때 우리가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 들을 수 있는 길은 우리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을 온전히 믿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전해지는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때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실 그 말씀을 우리가 들을 수 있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시대에도 여러 이단과 사이비들이 있죠. 자신이 재림 예수라고 말하고 자신을 통해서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주장하는 이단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씀해 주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 마음에 분명하게 새기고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예수님을 허락해 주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의 구원의 길을 여셔서 하나님과 화목된 관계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셨으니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과 화목된 관계를 이루어가며 우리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이 되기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앞에 끼어 있도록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주님 오시는 그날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 어느 곳에 있든지 지켜주셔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온전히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뒤를 돌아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셨다고 고백하며 감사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먼저 본을 보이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육체의 강건함도 허락해 주셔서 늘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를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